오늘 일단 와이프 용돈 줘서 친구한테 놀라고 카드 딱 주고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. 이거 오늘 일을 할 때 가야 돼. 어? 할 때 가야 돼. 고대 이거 해가지고 좀 기다려봐. 막 기다려봐. 왜 샤워하고 있는 걸까? 불안하게. 왜 씻고 있지 지금 이런 시간에? 욕실에서 안 나와. 아씨. 뜨자! 제발! 제발! 로또 맞았어. 어? 나 깜짝 놀랐어. 나 이 게임을 물 때까지 해야 되나 봐. 이거만 대박 났냐? 어제 새벽에 이것도 12강 띄웠어. 그리고 장비는 지금 0템이 하나가 모질라요. 벨트 빼놓고 다 0템으로 맞춰놓고, 일단 뽑기 까기 전에 팬덤에서 명품과 뭐 누가 당첨됐다 그런 소리는 들어봤는데 걔가 될 거란 생각도 못했어. 이게 된다? 일단 명품 갈 일이 없습니다. 교환해서 또 한번 노리겠습니다. 200개. 여기서 또 명품강이 나온다. 야, 이거 진짜 이거 10개씩 깝시다. 10개씩 해서 전설, 신화 한 3개만 나와주면 오늘 고대 도전. 이거는 뭐 자, 이제 끝난 것 같고, 자, 이제 끝난 것 같으니까 이거 등록 좀 할게요. 등록 좀 하고, 오늘 뽑기가 되게 많아요. 미리 뽑아놨어요. 여러분들 지루할까봐 미리 뽑아놨습니다. 신속 94마리. 빠르게 합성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전설 38, 전설 4마리 확정. 6마리만 나오면 돼. 전설업. 전설업 한 번씩 해주세요. 전설업 좀 부탁드립니다. 4마리만 나오면 4마리만 여기서 4마리만! Not bad. 3마리. 일단 3마리. 신화도전도 한 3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야, 신화 안 나오면 솔직히 무과금이에요, 이거. 신화 안 나오면 무과금입니다. 전설 장판은 다 깔린 것 같고, 12마리. 또 남아. 아우, 야!
와.
미친 거 아니야? 12마리를? 신화 주려고 그러나? 야, 이건 아니지 않아? 이거 무과금이야. 이렇게 되면 신화 안 뜨면은 5마리 박, 야, 이거? 짜증나네.
아이, 어씨, 찌바다. 근데, 어? 연속광이 나오고 있는데, 나 얘가 풀인가? 공복이 하나도 안 뜬다? 아, 전설 풀이구나.
아래로. 풀이네.
아, 전설이 풀이었네. 자, 신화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제발 뜨자.
와, 나이스.
와!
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제발 두 마리.
두 마리 가자!
두 마리. 아.
아, 중복이잖아.
이네 하나.
아, 중복이야.
일단 저건 냅둬 놓고 다른 거 먼저 봐보시죠.
이거 스펙 무지 오르거든? 장판 깔려도? 아, 제발. 하나 더 떠라. 그 다음번에 또 여우 뜨면 씨발. 와!
오, 나이스.
아, 없는 거 떴어. 없는 거.
나이스.
나이스. 장판이 남아있어.
와, 근데
이러면은,
나이스. 거기서 한 마리 남았잖아, 이제.
아, 근거리 방어 원거리. 야, 죽었다. 29,000. 올라가는 거 봐. 근데 얘가, 아, C8.
한 마리 더 있어요.
이거 신화 그냥 전설로 바꿔주면 안 돼요, 영자님? 일단 얘 신화 하나 빵꾸. 52번 도전. 아이, 깔끔하게 전설 5마리만 주세요. 어? 15강이 안 뜨더라고. 야! 전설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전설 8마리?
와, 겁나 많이 나왔네.
뭔데?
야, 형님, 나이스입니다. 와.
아니, 전설 얘도 풀이야?
그 정도면?
얘도 풀이야? 왜? 아, 떴다.
예.
오케이.
어우.
하나 그거 떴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없는 장판이 깔려야 돼. 힘, PVP, 기능, 모든 사냥, 사냥 추가 경험치. 왜, 아, 경험치나 기절 저항. 그래, 이게 턴이 안 들어와야 돼. 실피의 2.5%. 죽었다, 이제. 어? 죽었다고 봐야 돼. 무지하게 올라가네. 이래서 장판이 중요해. 15회. 또 받겠네. 전설. 그러니까 신화만 나오면 됩니다. 이 음악으로 가야 돼, 계속.
야, 뭐 전설 뭐 대충 하면 나오는 거 아니야? 신화가 잘 떠야 되는데 한 마리. 아, 또 있는 게 떴다. 있는 게 떴는데, 없는 거 나이스. 이렇게 장판이 깔려야 돼. 힘, 예, 마법 공격 필요 없고, 힘, 근거리 공격, 근거리 방어, 체력 1, 거의 많이 올라갔어. 검을 끼면은 29,300.
그럼 검 끼면 29,300. 오.
아, 전설이 근데 빵꾸가 두 마리 남았네, 전설. 전설 빵꾸 두 마리 남았습니다. 8번 실패. 일단 신화 한 마리 맞아 있어. 여기서 한 마리만 나오면은 봐봐, 신화도 세 마리 있어. 얘네만 나오면 돼. 자, 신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응원 힘 받아가지고 신화 뽑고 다음 고대 가겠습니다. 가자! 딱 뜨고 하나 확정 받고 끝! 8개인데 두 마리 떠도 되고.
뭐야, 화면 안 나와. 나이스.
끝! 끝! 끝!
한 마리 나와라. 아, 오, 한 마리. 오.
이거 없는 거야.
나이스. 예.
오, 칼로는 안 해네.
나이스. 자, 이렇게 되면은 풀입니다.
축하드립니다.
풀신화. 자, 야, 모든 치명타 피해, 모든 공격. 죽었다. 어떡할래? 모든 공격 2에 HP 봐라. 그냥 아주 죽어난다. 여기서 또 신화가 나온다? 아, 신화 몇 마리야? 제발. 으아! 야, 또 신화야?
아, 미쳤다.
이거 씨, 없는 거! 끝! 풀장판!
와, 풀신화.
끝!
와, 풀컬렉이다.
너도 풀컬레. 끝! 자, 풀컬레. 어이, 좋아.
와, 17개 올라가.
야, 활인데 29,400이야. 사냥 추가 경험치 4%. 야, 죽었다, 죽었어. 스킬 소울발, 스킬 피해, 민첩, 기절 저항. 나 활로 갈까? 모든 공격, 모든 방어. 야. 자, 일단 풀컬렉인데, 풀컬렉 맞나요? 신화는 다 뽑았습니다. 신화 다 뽑고, 전설은 입방구가 조금 아쉽다. 자, 나 신화 필요 없는데? 전설 없는 거 주세요, 그냥.
신화가 필요 없어요. 딱 해서 없는 거죠. 야, 신화, 씨, 왜 그러는데? 신화가 필요 없다니까. 얘 고대가 없잖아. 전설이 필요하다니까, 나. 아니, 필요 없어, 신화. 이거 나중에 뭐 고대 나오면 뭐, 신화가 지금 얘 두 마리가 중복이 돼버렸어. 패밀리어 풀컬렉. 자, 전설 두 마리 빵꾸인데, 이거는 뭐 나중에 천천히 하고, 신수. 신수도 신화 하나 빼고 풀컬렉. 중요한 거는 고대 도전인데 122개. 요게 중요한 겁니다. 요게. 여기서 고대가 가냐 안 가냐 오늘 하이라이트입니다. 자, 일단 47. 한 5마리 전설은 확정. 여기서 전설이 5마리만 나오면 한 6마리?
들어갈게요. 자, 한 끼 찍고 들어갈게요. 한 끼.
고대점 다 one turn die.
두 끼.
일단 몇 마리냐 요거까지는 알겠어. 47번이니까.
한 끼 다이. 뒤로 빠지고.
전설 9마리?
자, 여기.
이거 실화야? 이러니까 내가 디코에서 야 대충 나오면 전설도 나오고 신화 나오는 거 아니야?
아.
이거 욕먹어요. 짠! 원거리 공격, 민첩, 체력, 모든 치명타 1%, HP 모든 방어, 아, 피통 좋아, 모든 방어, 모든 회피, 모든 공격, HP 물약 회복력 5%, 모든 공격, 모든 치명타 방어. 죽었다. 이제 과연 용놀이가 될까? 또 얼마나 올라가냐? 마법 공격, 마법 회피, 체력, 지혜, 체력, 마법 명중, 공격 속도, 이동 속도, 민첩, HP 물약 회복량 2.5%. 이거 굉장히 크단 말이야, 퍼센트가. 물약 회복량 4%, 공포 저항, 기절 저항 1%, PV 버리고. 와, 야, 또 확정이 4마리야? 아니, 이제 전설 다 깔았나? 장판? 3개가 나왔어, 3개. 어? 신화도 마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. 한 마리. 여기서 딱 하면은 한 마리는 나오겠지? 나오겠지? 아, 근데 고대 가긴 힘들다. 아, 여기서 신화가 2마리 나오면 또 얘가 중요한데 안 나오잖아. 고대 같은 소리 하고 있다, 진짜. 신화 뭐냐? 뭐냐? 빵꾸 끝! 자, 1tier 나왔습니다. 1tier. 내가 얘가 없었단 말이야. 어? 일단 신화도 빵꾸는 끝났으면 무지하게 올라간다.
오, 형님 컬렉.
어? 어? 일단 1tier 킬 발동. 와, 죽어놨다. 아씨. 이 팬덤 1000만원만 더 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.
야, 씨, 그냥 너 줘, 너 줘. 어이, 그만 줘. 나이스! 이렇게 빵꾸가 떼어주는 게 좋단 말이야. 어우. 주말 선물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. 힘 1, HP 100. 야, 피통이 씨발 25,000이야? 기절 저항, 홀드 저항, 침묵 저항, 최종 피해, 최종 피해 방어, HP 400, 25,700. 오늘 내실 아주 짱짱합니다. 전설은 두 빵꾸. 신화 한 마리 더. 이거 신화 두 마리 나오면은 고대가 가능합니다. 이거, 고대도 좀 가능해. 이제 빵꾸 다 채웠잖아. 야! 두 마리냐? 와! 두 마리! 와!
와, 축하드립니다. 고대도전.
신화 두 마리에 또 빵꾸까지.
형님, 실패 보상으로 한 마리 더 받으실 수 있어요.
실패 보상으로 또 한 마리.
아, 축하드립니다.
야, 고대 도전. 여러분, 첫 고대 도전입니다.
두 번 도전이 나이스.
얘 빵꾸.
아, 형님 고대 도전하세요? 야, 제발 나와라. 진짜 원태 나와라.
피해방 모든 피해 기절저항 2%. 응? 기절저항 2%의 스킬 발동 3% 모든 명중. 야, 이거 봐봐. 나 스턴 들어가겠어, 이제? 모든 공격, 공격 속도, 이동 속도, 모든 피해 방어 무시 2%, H 26,000 피통. 야, 이거 씨발 잠을 못 자, 이러니. 피통 봐봐, 피통. 야, 두 번 도전을 합니다. 고대. 두 번 실패하면은 고대 또 3팀면은 천장을 받아. 다음 주에 오늘 일단 와이프 용돈 줘서 친구한테 놀라고 카드 딱 주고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. 이거 오늘 일을 할 때 가야 돼. 어? 할 때 가야 돼. 고대 이거 해가지고 좀 기다려봐. 잠깐만 기다려봐. 왜 샤워하고 있는 걸까? 불안하게. 왜 씻고 있지 지금 이런 시간에? 욕실에서 안 나와. 아씨. 뜨자. 제발. 제발. 야! 고대역!
고대요. <clears throat> 제발, 원트!
첫 고대 도전! 야!
제발 나와라.
아, 너무 아쉽다. 한 번 더 남았잖아요, 형님.
한 발 더 남았다. 실패하고. 근데 다음 주에 뽑겠다. 야! 고대역, 제발.
제발 떠라.
제발. 제발, 간절하다, 씨발, 진짜.
아.
다음 주에는 뭐 천장으로라도 뽑을게요.
새벽에 밤샜어.
그 예민기가
이거 하나 뽑으려고 제가 신수, 풀이야, 풀. 신화까지 풀이고 받을 필요가 없잖아. 신화도 풀.
통일도 와 옵션이 좀 걸리지 못했고요.
올 풀장판을 만들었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풀이기 때문에 받을 필요가 없어.
옵션 더 화력이
영혼체 개고생했습니다. 정말 개고생. 얘도 신화 풀이고 고대 1tier가 나왔는데 문제는 천장으로 받았다는 거. 천장으로 받았습니다. 근데 이거 만드니까 어마어마합니다. 다음 어디야?